다음 소식입니다. 우리 사회의 가장 은밀한 폭력, 자녀에 의해 또 배우자에 의해 벌어지는 노인학대의 또 다른 이름입니다. 학대를 당하고도 가족의 처벌을 원치 않아 신고를 꺼리는 경우가 많다고 하는데요. 내일 노인학대 예방의 날을 맞아 7시 팀이 이너뷰를 통해 노인학대 현주소와 대책에 대해 들어봤습니다.
사실 세계적으로 노인학대에 대해서 관심을 가진 게 그렇게 오래되지는 않았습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노인학대 예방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이제 제도적으로 관심을 갖기 시작한 거는 2017년경이기 때문에 한 5, 6년 정도밖에 안 됐다고 볼 수 있죠. 안녕하세요. 저는 대전 출신의 한국노년복지연합 이사를 맡고 있는 최창호입니다. 2020년에 자료에 보면은 보건복지부 자료에는 6,200건 이상의 노인학대가 신고가 되고 있는데요. 이게 사실은 밖으로 드러난 숫자지 신고를 하지 않고 드러나지 않는 사건, 사고는 더 많다고 볼 수 있죠. 일단 그 노인학대의 80% 정도가 가족에 의해서 이루어지는데요. 그 중에서도 아들이 이제 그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부부 간의 배우자 간의 폭력, 남자만 또 이렇게 가해자냐, 그게 아니고 여성 가해자도 굉장히 많습니다. 코로나19가 그 우리 사회에 번지면서 집안에 있다 보니까 남극 현상이라는 것도 발생하는데, 이게 뭐냐면 좁은 공간에 있다 보면 서로 간에 그 심리적인 스트레스 아니면 신체적인 접촉, 물리적인 공간 내에서의 답답함, 이런 것들에 의한 행동 파멸이 일어날 수가 있거든요. 사소한 것에 의해서도 감정이 폭발하게도 되고 또 예민해지게 되고, 그러다 보면 갈등이 더 심각해지는 경우가 있어서 노인학대의 사고 건수가 더 늘어나고 있는 현실이었죠. 일단 가장 그 상처를 주는 거는 언어적인 폭력이죠. 신체적인 가해를 하지 않더라도 모욕을 주거나 자존심을 상하게 하거나 어른에게 하지 않아야 될 그러한 욕들을 하게 되면 심리적인 상처, 그리고 상실감, 그리고 그동안에 살아온 인생에 대한 회의감까지 들게 되기 때문에 또 이런 것들이 결국은 정서적인 학대로 이어지게 되고 고립이 되고 소외감을 느끼게 되고 우울증은 더 심해지고, 우울증은 결국은 삶에 대한 의욕을 잃게 만들고 극단적인 선택으로까지 이어지기 때문에 사실 처벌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어른들에 대해서 아니면 노인들에 대해서 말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한 훈련도 사실은 필요합니다. 그런 것들이 매뉴얼화 될 필요가 있는 시점이 온 거죠.
일단은 본인이 해결할 능력이 사실은 없거든요. 왜냐하면 힘도 없죠. 경제적인 능력이나 또는 주변에 도움을 구하기도 어렵죠. 그럴 경우에는 공적인 제도적인 도움을 받아야 되겠죠. 노인학대 도움 전화라든가 아니면 어플이라든가 그런 것도 기본으로 해야 되고요. 아니면 경찰의 도움도 받아야 되는 거고요. 너무 부정적으로 생각하시면 안 되고, 우리의 삶을 위해서는 이런 것들도 필요하다. 그런 인식을 많이 바꿔줄 필요가 있고요. 노인은 무기력하다, 그리고 힘이 없다, 죽을 날만 기다린다라고 하는 그러한 식의 인식 자체를 바꿔야 되고, 노인도 생산성이 있을 수 있고 또 노인도 충분히 행복할 수 있는 권리가 있다.
나의 아버지의 아버지, 내 어머니의 어머니, 그들의 시간이 흘러간다. 내 아버지의 아버지, 내 어머니의 어머니, 그들의 시간이 흘러간다. 오래된 사진.